자, 아, 나 이때 기억나. 수로 형 와갖고 피터 형님이랑 요 경기 해갖고 진짜 난리 났었잖아, 이때.
이게 막 손이 막 골 넣고 어마어마하고, 아, 경기 재밌고 그때 막 진짜 뭐 피터, 피터 쓰러지고 이거 수령까지 나오고 그래가지고 이게 백만이 넘었었어.
진짜 난리였어, 이거는.
어,
아, 기억에 동접자가 거의 이게 일 등이었던 것 같은데, 이게 아니야?
어, 그때 어마어마했었어 이거.
어.
이때가 그거예요. 한창 토트넘 잘할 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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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래 맞아.
예, 이거, 이거 말고 후반기에 했던 경기는 그렇게 반응이 좋지 않아.
이거 이 대 이 경기일 거야. 아, 그렇게는 안 좋았지.
<laughs> 요, 요 경기가 딱 이게 어, 토트넘 막 상승되고 아스날도 상승되고 오, 이거 정말 재밌겠다.
어, 그렇지.
이랬죠.
그래서 우리가 좋은 걸로만 뽑아온 거야. <laughs>
<laughs> 그래서 지금 뒤에, 뒤에 저 광고 붙어 있는 거 보이시죠?
어.
네, 분위기 좋으니까 광고도 붙고.
<laughs> 아, 근데 저때 진짜 동접자가 엄청났던 걸로 기억나.
삼백오십만이에요? 오.
한 칠, 칠, 팔만 정도 됐던 걸로.
어마어마했어. 그때
예, 예, 예.
네.
저기에서 대한민국 일 등 찍었었어. 일 등 찍었었고,
그러니까요. 아, 이때 기억납니다.
아, 아, 그때가 요거구나.
음, 일 등 찍었어.
음, 요때, 요때 손흥민 선수가 막 메디슨하고 해갖고,
아, 누적이, 누적이 삼백만이야?
네.
어, 누적이 삼백만이야?
와, 나도 몰라. 누적은 안 봤었어.
네.
손흥민 압박해서 넣은 거.
야. 어, 어.
그 메디슨하고 조르지뉴, 조르지뉴 압박하자 한 다음에 그 딱 압박해서 넣었던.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아, 이때 진짜 대박인 게임이었는데 드디어 이제 북런던 더비가 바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피터 또 한 번은 이번에도 오열할 거야.
아, 이번에 피터 형 진짜 저렇게 좀, 아, 아, 막 하는 모습 보고 싶어 또.
아이, 충분히 가능해.
에, 막 조, 아, 좋아서 막, 막 아스날 우승이에요.
너 꾸짖음 너도 와.
막 이런 거 나 진짜, 아, 막 못 들을 것 같은데. 아무튼 이 경기 또 우리 달성하고 저하고 피터 형님이 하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저희가 일단 외대고르 상황을 계속 전해드렸는데 지금 비비씨에서
네.
비피셜 나왔죠?
어, 비피절, 어, 요거 안 담겼나?
있잖아요.
이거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있잖아.
요게 이제 그 주치의 말을 이용해서 비비씨에서 이런 발목 부상의 경우 보통 치료에 최소 삼 주 걸린다. 그보다 짧다면 보너스라고 봐야 되고 더 오래 걸릴, 걸릴 수 있다. 한 삼 주 정도를 예상을 했더라고.
그러니까 비비씨에서 외데고르가 지금 최소 삼 주 못
네, 네.
네.
뛸 것 같다. 삼 주가 굉장히 큽니다. 이거 지금 아스날이 중요한 경기들이 줄줄줄줄 이어지는데 프리미어리그 기준만 하더라도 이번 주말에 토트넘 원정, 다음 주말에 맨시티 원정, 중간에 이탈리아 아탈란타 원정.
네. 아, 여긴 진짜,
그쵸, 네.
미친 일정인데 여기서 외데고르가 없다.
어, 다 못 나오네.
예, 정말 이거는 진짜 피터나 그 아스날 팬들 입장에서는 너무 절망스러울.
에. 네.
왜냐하면 옆에 지금 통계가 나와 있는데 이 외데고르가 진짜 아스날에서 얼마나 중요해.
그쵸, 네네.
음.
거의 뭐 본체라고도 할 수 있고 정말 너무나 중요한데 외데고르가 실제 있고 없고에 따라서 승률의 차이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건데
그쵸. 핵심이죠. 예.
음.
봐봐. 승점이나 뭐 예를 들면 승률만 놓고 보더라도 외데고르 있을 때가 육십칠, 외데고르 없으면 육십, 바로 뚝 떨어지잖아.
음. 음.
뭐 경기당 승점도 확 떨어지고 뭐 점유율하는 능력도 다 떨어지고 이러니까 이 외데고르, 물론 외데고르가 또 못 뛴 게 많진 않은데 가끔씩 못
네. 골도 떨어지고.
네.
뛸 때마다 이런 식으로 어쨌든 수-, 그 데이터나 승점은 떨어졌다.
어. 그렇죠.
음.
그러니까 되게 지금 아스날 입장에서는 초비상인데 문제는 외데고르만 좀 다친 게 아니라는 거지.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왜?
근데 저기 얼마 차이 안 나는데 <laughs> 댓글이 채팅이 있거든요.
어, 어.
저도 보면서 그렇게 차이는 안 나네. <laughs>
아니야! 차이 많이 나!
아니야. 그래도 야, 승률이 육십칠하고 육십은 어.
어, 그래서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외데고르 정도면 저기서 한 반토막은 나지 않을까 이랬는데 아, 아, 그래, 그, 그래도 아스날이긴 하다.
아, 아, 그래도 아스날이 그렇게 아, 그래도 아스날 아니, 여기는 우승 경쟁하는 팀이잖아.
<laughs> 어, 그래도 아스날이니까.
그럼 저, 저 정도 타, 차이가 크지.
어, 그래도 아스날이니까.
예.
엄청 큰 거야.
아, 우리 뭐 설득하면서 방송해야 돼요, 이거?
<laughs> 막, 흠, 그 정도인가 이러잖아.
기분 좋게 갑시다.
아, 어, 예, 예, 예.
경기 앞두고 거기까지 갈 동안은.
자, 근데 이제 달성 얘기했던 대로, 어, 외데고르가 이제 뭐 아스날의 본체인데 그 외에도 지금 부상자와 결장자가 많다는 얘기는 계속 저희가 전해드렸죠.
네. 그쵸, 네, 너무 많죠.
어, 메리노 지금 부상이고 외데고르, 토미야스, 데클란 라이스는 이제 퇴장 징계 때문에 못 나오고요. 제주스, 칼라피오리, 티어니까지 너무 많다는 거야, 아스널은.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지금 아르테타가 어떤 선수를 베스트 일레븐을 쓸지도 되게 애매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일단 미드필더 라인에 메리노, 외데고르, 라이스가 원래 주전으로 생각했던 라인이잖아요.
아하. 예.
이 라인이 다 빠지고
맞아.
음.
그러면 이제 미드필더 라인을 채워야 되잖아요. 그럼 토마스 파티가 일단 들어가겠죠, 하나?
네.
그러면 이제 그 자리에 하베르츠를 내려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음, 음.
근데 제주스가 부상 중이에요. 그래서 어, 하베르츠를 또 못 내렸을 수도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미드필더에 누가 들어가냐? 조르지뉴, 파, 토마스 파티는 조금 별로거든요.
음.
그러면 트로사르를 가운데로 쓸 것이냐, 진첸코를 음. 가운데로 쓸 것이냐, 막 이런 고민들.
그렇죠.
그래서 그 뒤에 라인업을 한번 뒤에 한번 준비해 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
네네.
네네네네.
좀 더 해보면 될 것 같고, 너무 많이 다쳤어.
음.
어, 지금 아스날이 특히나 핵심은 둘이죠. 마르, 어, 데클란 라이스하고 외데고르인데, 뭐 사실 메리노는 그냥 영입된 선수고, 그래서 훈련하다 다친 거니까.
라이스랑 외데고르죠. 네. 음. 음.
근데 지금 확실히 이 데클란 라이스하고 외데고르의 공백이 좀 크고, 제주스는 약간 까리까리한 게 좀 있다고 그러더라고. 지금 보면 복귀 날짜가 남은 선수들은 일단 못 들어오는데 구월 십오일에 두 명 있어요.
음.
그게 제주스하고 칼라피오리인데, 내가 봤을 때 칼라피오리는 못 쓸 것 같고
네네네.
네.
제주스가 제일 변수가 될 것 같긴 해. 이 와중에는 제주스가 오냐 안 오냐에 따라서 좀 있죠.
음.
근데 제주스가 와도 바로 선발은 아닐 것 같고 느낌은.
네네네.
예.
일단은 뭐 지금, 지금 라이스와 외데고르가 빠지면서 이제 중원에 확 막 좀 약해지고 떨어지는 그런 느낌인데, 자, 근데요, 지금 아스널 같은 경우는 토트넘 전만이 문제가 아닙니다.
음.
이렇게 부상자들이 많은 가운데 토트넘 지금 그야말로 죽음의 삼 연전이라고 불리는 경기가 있거든요. 일단은 이 한국 시간으로 좀 말씀드릴게요. 한국 시간으로 구월 십오일 토트넘과 리그 경기 치르고요. 구월 이십일 새벽 네 시에 아탈란타와의 챔피언스리그 원정 경기를 치릅니다. 그리고 또 와서 구월 이십삼일 밤 열두 시 삼십 분에 맨시티 경기를 치러요.
음.
다 원정이에요. 다 원정.
다 원정, 다 원정.
아스날은 다 원정이에요.
예, 이거 지금 일정이 저 아스널 같은 경우는 조금 이따 이제 우승 경쟁에 대한 이야기도 좀 해보겠습니다만 너무 좀 중요한 일정들이 바로 있어요.
그쵸. 네.
부상자가 많은 가운데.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 기간이 일단은 아스날에게는 견뎌야 되는 기간이다.
네.
그래서 아마
네.
진짜 견뎌야 되는.
경기도 본인들 스타일대로 안 할 가능성이 높죠.
어허.
토트넘 전부터 아탈란타, 맨시티, 뭐 맨시티는 원래 이제 원정이니까 약간 잠그는 편이긴 한데 토트넘 아탈란타 경기도 아마 아스날이 주도하는 게 아니라 본인들이 역습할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네. 음. 아,
어, 전술 변화 줄 수도
예,
아, 아, 좀 이렇게
있다.
왜냐면 아르테타가 지난 시즌부터 안 될 것 같은 경기는 무리하진 않아요.
지키면, 내려앉으면서. 네.
오히려 역습으로 형태를 가져가면서 점수를 조금이라도 따오려고 하거든요.
음.
그런 관리 능력을 아마 이때 발휘가 되면 아르테타가 정말 어, 우승할 수 있는 시즌이구나를 증명할 수 있겠죠.
네. 그쵸. 위기관리 능력. 네.
네.
그 요게 저희 머리 위에 있는 게 스카이 스포츠의 폴 머슨이라고 하는 친구가 쓴 칼럼이에요.
그, 음.
칼럼.
음.
제목을 보면 아스날의 프리미어리그 타이틀에 대한 희망이 토트넘 맨시티 경기에 따라서 갈릴 수도 있다 이렇게 쓴 거예요. 사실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거나 썼어 그러면 야 무슨 시즌 몇 경기 치렀는데 씨.
그래, 야, 지금 경기가 서른 경기 남았는데.
뭘 벌써 이 두 경기에 따라서 저 우승이 갈리냐? 뭐 설레발을 쳐줄 수도 있는데 이 칼럼을 읽어보면 뭐 찌라시도 아니잖아.
네네네.
막 아까 어떤 분이 하는 무슨 지금 피차이스가 아니야. 손흥민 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간다 그런 찌, 찌라시가 아니잖아. 스카이스포츠잖아. 이 사람은 뭐라고 한 거냐면 되게 논리적이고 합리적이야. 어, 지금 맨시티하고 아스날 어쨌든 두 팀이 우승 경쟁을 한다고 얘기를 하니까 지난 시즌도
네.
음.
그랬고 현재 승점이 이 점 차라는 거야.
네네네. 아, 현재, 현재.
어, 삼 라운드까지 했는데 승점이 구 점 칠 점이야.
어, 구 점 칠 점. 음.
어, 지난 시즌 맨시티와 아스날의 결국은 일, 일 등, 이 등을 했는데 승점 차가 이 점이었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이 둘은 어쨌든 이번 시즌도 뭐 맨시티냐 아스날이냐 이거로 많이 가잖아.
아, 그치. 네.
크게 기울어질 가능성이 없다. 그렇게 한두 경기로 이번 시즌도 갈 공산이 높은데 현재 이 점 차인데 만약에 아스날이 부담 큰 북런던 더비 원정에서 졌어
그쵸, 네네.
음.
토트넘에게. 그리고 아틀란타 이제 챔스 갔다가 힘들어서 맨시티 원정이 쉽지 않잖아. 그래서 만약에 연패를 당해버리면 그리고 그 사이에 맨시티는 만약에 연승을 해버리면 승점 차가 얼마?
음, 음. 팔 점.
팔 점이 벌어져.
아,
음.
팔 점이면 세 경기 가까워지는데 그게 이 두 팀의 여러 가지 놓고 봤을 때 맨시티가 팔 점을 역전 당한다?
아, 그치. 예.
이거는 쉽지 않다. 그래서 이 일정이 아스날에게는 어쨌든 너무너무 중요하다. 우승 경험에 있어서.
아, 아, 그러니까 초반부터 그럼 아스널은, 어, 저,
뭐 그렇게 썼더라고. 그래서 나도 이거 보니까 어 그것도 뭐, 뭐, 뭐 틀린 얘기는 아니겠다.
어, 이 기사를 보고 내가 느낀 점은, 어, 아스널 이러면 초반부터 엄청 위기네.
그 얘기를 많이 해 지금.
진짜 한 경기 한 경기 이거, 그치, 미끄러지면 큰일 나잖아.
약간 운이 없지. 어, 이럴 때 이럴 때 막 선수 다치고 퇴장당하고 피파 바이러스 막 묻고 그러니까 좀 힘들지 지금.
에, 그렇지.
음.
어, 아니, 그러면은 어떻게 봐요? 지금 이, 그 아르테타 감독이 좀 넘어설 수 있다고 봐? 이런 상황들을?
아르테타가 그 지난 시즌에도 한번 미끄러졌거든요. 마지막에.
예, 예, 예.
마지막 빌란가?
빌라전.
응.
음,
예. 근데 그 뒤에는 또 그 막 엄청 타이트한 그 일정들을 견뎌내긴 했어요. 그 지난 그 후반기에 토트넘과 맞대결에서도 토트넘이 이 주 쉬고 아스날이 이틀 쉬었나?
음.
그날 경기를 했었죠?
아, 그거 있었다. 맞다.
그때 수비적으로 나온 다음에 이겼잖아요. 예, 그런 걸 보면 이제 관리 능력이 아르테타가 확실히 생겼습니다.
음.
예, 그래서 요럴 때 위기 관리 능력을 아르테타가 보여주면 아, 이 감독이 이제는 진짜, 예, 진짜 좋은 감독이 됐구나.
아, 그것도 봐야겠네. 예.
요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쉽진 않아 보이죠, 사실.
음.
예.
그렇죠, 그렇죠. 와, 이게 아스널 쉽지 않아 보이고.
홈, 홈도 아니니까.
근데 아,
예.
어.
어, 근데 토트넘도 변수는 있어요. 토트넘도.
음.
아, 비수마 이번에 A매치 때 다쳤다 그러대?
어, 지금 뭐 아니 근데 지금 요, 어, 지금 풋볼 런던에서도 이게 저 부상자 관련해 가지고 뭐 최악의 시나리오, 최상의 시나리오 이렇게 했더라고, 북런던 더비.
그래서 비수마 이슈가 좀 있죠. 아, 토트넘에.
어, 토트넘 최상의 시나리오는 뭐 솔랑키와 반더벤 등 모든 선수가 돌아오는 거고,
어허.
네.
최악은 뭐 히샬리송은 이제 좀 더 남았으니까 솔랑키, 반더벤, 비수마 등 모든 선수가 돌아오지 못하는 거다.
특히 내가 봐서 반더벤 못 돌아오면 굉장히 크지.
반더벤은 못 오면 큰데, 근데 솔랑키, 반더벤 온다 하지 않았나?
그쵸, 네.
지금 다시 한번 보여줘봐. 이걸 보면 그래도 일단 네 명이 지금 부상자 리스트에 올라가 있는데 토트넘이 히살리송이 복귀 날짜가 구월 이십일일이니까 얘는 못 뛴다고 봐야 되고, 나머지는 그래도 구월 십오일, 그러니까 북런던 더비 맞춰서 복귀할 수도 있다는 게 나와 있어요.
네. 음. 네네네. 아하.
솔랑키, 반더벤, 비수마는.
네.
맨 마지막에 퍼센테이지를 보면 반더벤 칠십오로 나와 있지.
음.
저건 복귀야.
아, 저 정도면 복귀라고 봐야 되는 거야?
아, 뛰어. 그리고 반더벤은 실제로 그 A매치 직전에 그 경기에서 감독이 뭐라 그랬냐면 뛸 수 있는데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안 뛴다고 했어.
음, 보호 차원에서.
그러니까 어, 아주 뭐 심각한 부상이 아니야. 그래서 칠십오로 나왔다는 얘기는 뛸 수 있는 거고, 문제는 반반 찍혀있는 솔랑키와 비수마죠.
음.
근데 만약에 이제 비수마 같은 경우는 못 뛴다 그러면은 벤탄쿠르.
아, 잠깐만. 얘기해도 되나?
어.
벤탄쿠르.
아, 인종차별 인터뷰?
그거 뭐, 뭐 제재 들어갔다 그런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한 제재가 얘기가 바로 우리 여섯 시에 축구하기 전에 나왔는데,
네네네네.
아, 예, 예.
소명을 어, 십구일인가? 그러니까 북런던 더비 끝나고 그때까지 소명하라고 나오더라고, 날짜가.
음.
아, 그럼 이건 뛸 수 있겠네.
그러면 이건 뛸 수 있는 거지.
아.
어, 이것까지는 뛸 수 있는 거. 소명 그 이후에 하라는 얘기는, 그때까지 소명하라는 얘기는 이때까지 뛰어도 돼.
아, 예, 예, 예. 음, 음, 음.
근데 그때까지 소명이 안 되면 징계가 어떤 식으로 확정이 되겠지.
음.
그게 벌금이건 뭐 출장 정지건 그건 이후의 문제라서 내가 봐서 문제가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솔랑키가 못 뛴다 그러면 뭐 손톱 가야지 뭐.
네. 그렇죠. 예, 그건 그렇게 가야지.
근데 만약에 솔랑키가 뛴다 그러면 솔랑키가 전방 가고 소니가 왼쪽 가고 뭐 이렇게 가겠지.
네. 네. 약간 이제 토트넘도 변수는 분명히 좀 존재를 합니다. 이 선수들 부상과 관련해 갖고.
네네네.
그래서 예상 라인 한번 볼까요?
뭐 토트넘은 똑같고.
토트넘은 일단
<laughs>
그러니까
반더벤하고 솔랑키, 예.
어, 솔랑키, 예,
솔랑키가 못 나오냐 나오냐 이 정도의,
그 정도네요.
솔랑키냐.
그 정도.
예.
진짜 토트넘은 뭐 변할 게 없구나.
예.
나, 솔랑키 나와야 돼요. 오도, 오도, 오도베가 아, 안 되더라.
어, 어, 어. 그러니까 솔랑키 나오고 손흥민 선수가 가는 게 좀 베스트죠.
어. 나중에, 예, 오도베는 나중에 나오는 게 나을 것 같고.
예, 예, 예.
예. 토, 이제 아스날이 문제죠, 사실은. 아스날이.
아스날은 조금 이제 바뀔 가능성이 높죠.
예, 이게 저렇게 이제 파티 조르지뉴가 기본적으로는 딱 백업의 일 순위 명단인데 파티랑 조르지뉴가 같이 나오면은 문제가 생기는 게 외데고르 같은 선수가 아예 없어요.
음. 네.
예, 그러다 보니까 파티와 조르지뉴 조합이 아니라 둘 중에 하나만 나오고 하베르츠를 내리면 트로사르 같은 선수가 가운데 뛸 수 있다.
어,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고 있지.
어, 어.
트로사르가 저 이제 최전방이 아니라 은와네리 곧 있는 곳, 아, 미드필더로 나온다는 소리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트로사르 미드필더 기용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 그렇게 예상하는군요.
음, 음, 음.
예.
아, 저런 설도 있어. 팀버나 진첸코를 미들로 올릴 수도 있다는 설도 있어.
그렇죠. 예. 특히나 뭐 진첸코는 원래 미들이었으니까.
그죠? 어.
네네네.
예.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아니 그러니까 지금 되게 다양한 얘기들이 다 나와. 뭐 트로사를 위로 올릴 수도 있고 하베르츠 올리고 트로사를 내릴 수도 있고 열일곱 살의 은와네리를 쓸 수도 있고
음, 음,
그렇죠. 네.
그다음에 저 친, 진첸코나 뭐 팀버를 미들로 올릴 수도 있고 그다음에 스털링을 이적해와서 데뷔시킬 수도 있고 막 별 얘기가 다 나오고 있거든.
음, 예.
그래서 요때가 사실 아르테타의 그런 능력치를 확인할 수 있는 거야.
맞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맞습니다. 예.
어 이거 아스날이 워낙 변수가 많아져가지고
음.
어, 아니, 그러니까 물론 이제 북런던 더비라니까 일단 뭐 재밌는 것도 있겠지만 나는 이제 아르테타가 어떤 지금 수를 들고 나올지가 너무 궁금해.
그렇죠. 네네.
경기 전부터.
예. 일단은 근데 약간 수비적으로 나올 것 같긴 하고, 예, 지난 그 후반기처럼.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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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렇게 막 모험 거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해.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앞쪽에 있는 저 사카 혹은 뭐 스털링, 마르티넬리 이런 선수들이 뛰어나가야 할 텐데 그 스피드를 토트넘 수비가 잡느냐?
네. 음.
그러려면 반더벤이 꼭 있어야겠죠.
네.
예, 지난번에도 아마 그때가 반더벤이 없을 거예요.
없으면 안 돼.
그 역습 축구로 나왔을 때 아스날이 그때 이제 드라구신이 못 따라가서 먹혔던 게 생각이 나거든요.
네.
그런 거 생각하면 반더벤 이치, 반더벤 로메로 vs 사카, 스털링, 마르티넬리, 하베르츠 뭐 이렇게 되겠죠.
음. 음. 네.
아니 뭐 토트넘은 빨 때는 뭐 전술을 어떻게 변화할지 안 궁금해?
토트넘?
어.
그거 궁- 안 궁금한 지가 한 몇 달은 됐어. 뭐 늘 똑같은데 뭘 바꿔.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갑자기 번뜩이는.
아유, 그런 거 없어. 아씨, 뭐 하루 이틀 속아. 맨날 올 때마다 뭐, 어, 경기는 재밌는데 아쉽네 하면 맨날 이런 얘기만 하고.
아 근데 진짜 그 느낌은 살짝 있구나. 그러니까 지금 아, 아스날이 미드필더가 뭐 외데고르라든지
네.
네.
어 뭐 데클란 라이스라든지 빠져가지고 야 많이 약해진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이렇게 그림을 묶어서 보니까 뭐 아스날이 특별히 미드필더가 밀린다는 느낌이 아니네.
그래. 그러니까 그, 바- 아니, 그러니까 그것보다도 반대로 토트넘이 그렇게 안 센 거야, 미드필더가.
그러니까 요, 요 간, 그, 그 간극이 줄어든 거예요.
어, 어. 네, 네, 네.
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줄어든 거다 그냥.
예.
줄어든 거야. 어.
뒤집어지진 않았고 토트넘 위 아니야?
음.
아니 파티 조르지뉴 하베르츠면 사르 메디슨 벤탄쿠르랑 <laughs> 어, 저, 어, 떨어진다고 보기가 힘들지.
그러니까 메디슨도 뭐 썩 그렇고. 어. 아, 그러니까
아이 토트넘 홈이야.
<laughs>
조금 비슷해졌어.
예.
어, 좀 비슷해진 거고.
아 솔랑키 나왔으면 좋겠다.
솔랑키가 궁금하죠.
어 솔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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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지난 그 시즌에 그 아스날이 수비적으로 할 때
토트넘 솔랑키 나왔으면 좋겠다.
음, 음.
일정 빡빡해서 그때 토트넘이 졌던 이유가 아스날 수비를 흔들질 못했어요.
음. 네.
음 맞아.
손흥민 원톱이었으니까. 크로스가 안 되잖아요.
음,
근데 솔랑키가 지난번에 부상 당했던 첫 경기 그때 보면 확실히 토트넘이 크로스를 좀 많이 올리죠.
음, 음, 음.
솔랑키가 머리가 되니까. 그래서 요 경기에 만약에 솔랑키가 만약에 못 나온다. 그러면 지난번하고 좀 반복되는 느낌일 거고 솔랑키가 나오면 좀 어떻게든 싸워보려고 안쪽으로 계속 투입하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
네. 어, 비비면서. 어.
그 로메로는 컨디션이 어떨까? 로메로가 좀 아르헨티나 국대로 남미 가서 두 경기 치르고 왔는데
그렇죠.
이게 우리 남미도 다른 데 못지않게 상당히 피로도가 많을 수밖에 없거든.
거기는 음.
음, 음.
거,
그, 그리고
풀, 두 경기 다 풀로 뛰었더라고.
콜롬비아랑 했죠, 로메로가.
네.
예, 그 콜롬비아가 이제 이겼어요, 아르헨티나를. 그래서 아르헨티나가 약간 콜롬비아랑 그 지난번에 결승에서 붙기도 했고 약간 rivalry가 있어서 되게 격렬했습니다, 경기 자체가.
음. 어, 어, 어.
그래서 로메로의 폼도 그러니까 남미 선수들이 좀 아시아 왔다 갔다 하는 것처럼 엄청 장거리니까 컨디션이 조금 흔들릴 때가 있어서 로메로도 중요하죠.
네네.
예.
네. 좋습니다. 이제 여러 변수가 있는 이제 두 팀인데, 자, 일단 요거 십오 일 저희, 어, 우리 저 피터 형님하고 달수 형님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뭐 예, 예측 한번 하세요.
토트넘이요. 그래도, 그래도 요런 게 토트넘.
아, 토트넘 승.
아, 토트넘 승.
에이, 추갈머시. 아스,
아이, 아, 이거 추가 모신 거 좋아. 토트넘.
아스날이, 아스날이, 아스날이 이 대 영으로 이깁니다.
아, 요번에 해볼 만해요. 아스널이 이 대 영.
아.
예, 아유.
<laughs> 너 약간 의식한, 의식한 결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아,
아니야. 그러니까 아스날이 먼저 딱 골을 넣어서 토트넘이 홈이니까 막 골려고 막 라인 더 올리다가 빗방 맞아서 이 대 영.
음. 어. 네.
<laughs>
정확해.
유일하게 대한민국에서 입중계하면서 손흥민 선수 까면서 중계할 수 있는 사람이야. <laughs> 쟤 누구야?
아,
맨날 이러면서. 네. 자, 그래요. 아, 페로의 예상은?
네. 비깁니다.
아씨. 아, 그런 방법도 있었네.
아, 왜냐면 아스날이 질 것 같진 않고 그렇다고 토트넘이 이길 것 같지도 않고 근데 또 아스날이 너무 안 좋고 상황이 비긴다.
어. 아씨. 어. 음, 음. 그런 방법이 있었네.
<laughs>